네, 안녕하십니까. 조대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 소프트웨어 공학 첫 번째 시간이고요. 소프트웨어에 대한 개념부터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정보처리 기사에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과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점수를 가장 많이 획득해야 되는 과목, 그러니까 첫 번째가 소프트웨어 공학이 여러분에게 가장 쉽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과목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운영체제, 그 다음에 데이터 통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전자계산기 구조. 제 나름대로 생각은 이렇게 이어지지 않겠나 싶어요. 근데 이제 문제를 풀고 공부를 하는 학생의 입장에 따라서 그 내용은 조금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은 우리가 이번 시간부터 공부하게 될 소프트웨어 공학 부분은 강의 수도 다른 강의에 비해서 전체 강의가 좀 작은 반면에 문제 자체도 상당히 쉽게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만만하게 보지는 마시고 외워야 될 거는 정확하게 외워주셔야만 쉽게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공학적으로 잘 작성된 소프트웨어의 특성이 아닌 것은, 자, 소프트웨어라는 것은 우리 컴퓨터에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을 의미하는 거죠. 그 프로그램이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냐, 사용해보니까 별로 좋지 않은 거냐, 그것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의 특성을 의미하는 거가 되겠죠. 첫 번째, 신뢰성이 당연히 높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효율적이어야 하겠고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동작을 해야 되겠죠. 소프트웨어는 편리성이나 유지 보수성에 점차 비중을 적게 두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류가 났을 때 계속해서 이어지는 유지 보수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가 본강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소프트웨어의 개발 절차 중에서 가장 마지막 단계에 해당되는 유지 보수라는 단계가 가장 중요한 단계고 비용도 가장 많이 드는 단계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정답은 다번이 되겠고요. 소프트웨어는 잠재적인 에러가 가능한 적어야 되고 또 유지 보수가 용이해야 좋은 소프트웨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좋은 소프트웨어의 조건 역시 할 수 없는 항목 그랬는데 남이 알아보기 쉬워야 하고요. 경제적이어야 하고 문서화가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말이죠. 이게 답이란 얘기가 아니고요. 문서화가 참 잘 돼야 된다. 아주 중요한 말이란 얘기입니다. 독창적이어야 한다는 것은 좀 거리가 있죠. 정답은 라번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가 지금 직접적으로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는 입장은 사실 아니지만 우리가 정보처리 기사로서 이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학문을 공부를 하면서 소프트웨어의 중요성과 또 소프트웨어가 왜 그만큼 필요로 한가. 오늘날은 우리가 어플리케이션 세대에 살고 있어요. 그죠? 우리가 주위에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면서 항상 앱이라는 것을 사용하고 컴퓨터를 쓰면서 항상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입장에서 그 프로그램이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 개념적인 생각을 한다 그러면, 사용자 입장에서 개념적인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 소프트웨어 공학 문제는 너무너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소프트웨어 개발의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닌 것은 프로그래머의 능력 당연히 따라야 되겠죠. 팀 의사 전달, 제품의 복잡도를 간편하게 하느냐, 아주 복잡하게 하느냐, 그런 차이도 있습니다. 사용자의 능력에 따라서 소프트웨어가 좌지우지한다는 것은 그건 말이 안 되죠. 정답은 라번이고요. 소프트웨어의 문서가 표준이 되어 있을 때 개발자가 얻는 이득으로 거리가 먼 것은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이 문서화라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개발자가 자기 나름대로 막 개발을 해놓고 난 다음에 아무런 문서화가 안 해놓고 그 개발자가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 그 회사의 프로그램은 전부 다 완전히 꼬여버리고 새로운 개발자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분석하는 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는 그런 의미를 우리가 소프트웨어 공학 전반적인 과목에서 계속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정답은 시스템 개발을 위한 분석 설계가 용이하게 되겠죠. 문서화가 되게 있으면 유지 보수도 용이하고 확장성도 좋아요. 인력이 감소한다는 말 잘못됐죠. 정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5번 문제는 시스템 구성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입력 있어야 되겠고 출력 있어야 되겠고 중간에 뭐가 제어가 입출력 사이에 존재해야 되겠죠. 정답은 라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1.1 단원의 소프트웨어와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자, 이어서 넘어가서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1.2 단원의 문제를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이 학문이 도래되게 된 이유는 하드웨어의 개발 속도와 소프트웨어의 개발 속도의 어떤 차이점 때문에 우리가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학문이 도래가 됐다고 얘기를 했었고, 하드웨어의 개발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가 따라가지를 못해요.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쓰고 있는 것도 스마트폰이라는 그 기계는 엄청나게 빨리 계속해서 바뀌고 있지만 그 안드로이드라는 운영체제를 우리 자체에서 개발 못하고 구글의 안드로이드를 쓰고 있다는 자체가 가슴 아프다, 이런 얘기를 좀 했었죠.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한 가장 적절한 설명은 그랬는데 다번이죠. 가장 경제적으로 신뢰도 높은 소프트웨어를 만들기 위한 방법이고 도구와 절차들의 체계를 우리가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학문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공학의 공학이라는 의미가 가지는 의미와 어울리지 않는 것은 예술성은 <laughs> 아니죠, 그죠? 정답은 가번이고, 경제성이냐, 적시에 사용을 가능하냐, 보편 타당성이냐, 이런 부분들이 공학이라는 의미랑 어울리게 되겠죠. 자, 3번 문제는 소프트웨어 공학이 나타나게 된 배경은 뭡니까? 바로 유지보수 비용의 감소 때문이다. 아니죠. 그 유지보수 비용이 너무너무 많이 드니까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학문을 통해서 처음부터 컴퓨터 공학 학생들한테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학문을 가르치면서 사회에 나가서도 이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학문에서 우리가 배우는 문서화나 유지보수나 이런 부분들의 중요성을 강조를 해야만 실무에 나가서도 그만큼 사용할 수 있고 그런 유지보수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의미죠. 나타내는 배경이 유지보수가 감소된 상태라면 굳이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학문이 필요가 없을 텐데 유지보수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 때문에 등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컴퓨터의 발달 과정에서 소프트웨어 개발 속도가 하드웨어 개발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서 사용자들 요구사항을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함을 의미하는 게 뭐다? 소프트웨어의 위기 현상이다. Crisis다. 소프트웨어 위기 현상 때문에 도래된 학문이 소프트웨어 공학이다. 자, 이런 개념은 우리가 마르고 닳도록 본강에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정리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역시 소프트웨어 위기 현상과 거리가 먼 것은 그랬는데 유지보수의 어려움이라든지 개발 인력이 급증, 이건 아니죠. 개발 인력이 자꾸 줄어듭니다. 그죠? 그래서 나번이고, 성능 및 신뢰성의 부족이라든지 개발 비용의 증가, 이런 문제점들 때문에 소프트웨어 위기 현상이 도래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고, 그것 때문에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학문이 또 나오게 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소프트웨어 위기 현상과 관계가 먼 것은 개발 기간의 지연, 하드웨어 비용을 초과하는 개발 비용의 증가, 또 성능 및 신뢰성의 부족, 이런 것들 때문이죠. 소프트웨어의 개발 도구의 부족, 개발 도구는 많습니다. 근데 그 개발 도구를 사용을 해서 개발하려고 하는 개발자가 부족하고, 그죠? 또 능력이 부족하고, 또 유지보수가 어렵고, 또 이런 부분이 사용이 되겠죠. 비용도 많이 들고요. 정답은 다번이 되겠습니다. 자, 7번 문제는 소프트웨어 공학의 기본 원칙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은 현대적인 프로그래밍 기술을 적용한다. 지속적인 검증을 시행한다. 자, 결과에 대한 명확한 기록 유지를 해야 된다. 문서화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고, 충분한 인력 투입, 이게 아니죠. 기본 원칙은 인원을 많이 투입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물론 초창기 인원을 많이 투입하게 되면 그 속도는 빨라지겠지만 뭐 중간중간에 인원을 투입하는 것은 오히려 더 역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했었죠. 정답은 라번이 되겠고요. 자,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기본 원칙과 거리가 먼 것은 현대적인 프로그래밍 기술 적용, 결과에 대한 명확한 기록 유지, 소프트웨어 수명 주기에 관련된 계획 및 시행, 다 맞는 말이고요. 충분한 예비 인력의 보유, 이건 아니죠. 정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기본 원칙에 대한 몇 가지 사항을 교재를 통해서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9번 문제는 소프트웨어 공학 발전을 위한 소프트웨어 사용자로서의 자세, 여러분 같은, 우리 같은 사용자로서의 자세를 의미하는 겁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와 알고리즘의 최근 동향을 주기적으로 파악한다. 컴퓨터 이용 효율이나 워크스테이션에 관한 정보를 체계적으로 데이터베이스화한다. 타기업의 시스템에 몰래 접속하여, <laughs> 그쵸? 새로운 소프트웨어 개발에 관한 정보를 획득한다. 자, 이건 아닙니다. 정답은 다번이 되겠죠. 이 문제를 들여다보면서 소프트웨어 사용자, 선생님, 우리는 사용자지 개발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소프트웨어 유저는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프로그래머 이런 사람들을 다 포함해서 소프트웨어 사용자라고 포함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용자라는 개념도 맞지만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사람도 일련의 사용자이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는 전반적인 의미를 보셔야 되는데, 사실 그걸 몰라도 이건 당연히 파냄새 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죠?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어서 3단원의 1.3단원 소프트웨어 생명 주기 보도록 하죠. 자, 소프트웨어 생명 주기의 종류에는 폭포수 모델과 프로토타입 모델 형태의 어떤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이 개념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생명 주기의 역할로 거리가 먼 것은 프로젝트 비용 산정과 개발 계획 수립할 수 있는 기본 골격이 되는 거고요. 단계별 종료 시점을 명확하게 한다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렇게 하기가 힘듭니다. 그죠? 그래서 역할로 거리가 먼 것은 나번이 되겠고요. 용어의 표준화라든지 문서화가 충실되게끔 만들어준다는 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되겠죠. 정답은 나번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자, 이번 문제는 소프트웨어 라이프 사이클 단계 중 생명 주기 중에서 가장 오랜 시간이 걸리고 대부분의 비용이 사용되고 있는 부분이 뭐다? 그쵸? 유지보수 단계죠. 그래서 실제로 사용자가 운영하고 유지보수하는 단계에서 가장 많은 비용이 든다는 거. 이거는 본강을 통해서도 마르고 닳도록 얘기했던 부분이죠. 자, 폭포수 모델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폭포수 모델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은, 자, 앞 단계가 끝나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 그쵸? 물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떨어지는 형태니까. 프로토타입을 사용한다는 것은 폭포수 모델이 아니고 프로토타입 모형이죠. 정답은 나번이고, 제품의 일부가 될 매뉴얼을 작성해야 되고 각 단계가 끝난 후에 결과물이 명확하게 나와야 된다는 말 맞습니다. 자, 4번 문제는 소프트웨어 수명 주기 도형 중에서 폭포수 모형의 개발 단계로 옳은 것은, 자, 폭포수 모형 개발 단계는 맨 처음에 역시나 계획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뭐 해야 됩니까? 분석을 해야 되겠죠. 분석이 끝났으면 설계를 해야 되겠고, 설계. 그 다음에 구현을 하죠. 구현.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구현한다는 것은 컴퓨터에 입력하는 거 코딩한다는 얘기니까 코딩이 끝나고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유지 보수 과정으로 이어져야 되겠죠. 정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5번 문제는 전통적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에 역시 폭포수 모형의 개발 순서를 또 물었습니다. 그죠? 타당성을 검토하고 계획하고 분석하고 설계하고 구현하고 유지보수하는 단계로 이어져야 되는 다번이 맞겠고요. 소프트웨어 수명주기 모형 중에서 역시 폭포수 모형의 장점이 아닌 것은 이라고 물었네요. 과거부터 사용했던 방식이기 때문에 적용 사례가 많아요. 단계별로 정의가 분명하고요. 단계별로 산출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단계별로 명확하고요. 요구사항 변경이 용이한 것은 프로토타입이죠. 프로토타입 모형은 모델하우스를 만들어 놓고 고객의 요구 조건을 받아들여서 수정할 수 있는 거니까 라번의 요구사항 변경이 용이하다는 것은 폭포수 모델에 대한 특징이 아니고 프로토타입 모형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역시 7번 문제 프로토타입 모형이죠. 프로토타입은 모델하우스를 만들어 놓고 시제품을 만들어 놓고 고객에게 먼저 보여주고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하는 형태의 모형이라고 말씀드렸고, 옳지 않는 것은 그랬는데 나번이죠. 개발 단계에서 오류 수정이 불가능한 게 아니라 개발 단계에서 시제품을 보여주고 고객이 요구하는 조건에 따라서 그 오류 수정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폭포수 모형의, 아니, 프로토타입 모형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옳지, 프로토타입 모형에 옳지 않는 것은 그랬으니까 불가능하다는 말 틀렸죠. 정답은 나번이 되겠고요. 자, 8번 문제, 실제 상황이 나오기 전에 가상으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최종 결과물에 대한 예측을 할 수 있는 거, 이게 뭐다? 시제품을 만든다는 얘기죠. 그게 프로토타입 모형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9번 문제는 역시나 프로토타입 모형의 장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실히 반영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고요. 자, 이러한 프로토타입 모형의 개발의 순서를 물었습니다. 맨 처음에 이루어져야 될 게 고객의 요구 수집을 먼저 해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뭐 합니까? 그 다음에 고객 요구 수집이 끝나면 빠른 설계를 통해서 고객이 요구하는 시제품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시제품을 만들고 난 다음에 모델하우스, 프로토타입을 구축을 하게 됩니다. 자, 구축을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될 게 뭡니까? 그 다음에 고객이 평가를 해줘야 되겠죠. 고객이 좋다 나쁘다를 평가하고 난 다음에 고객이 문제점을 얘기를 하게 되겠죠. 고객이 문제점을 얘기하게 되면 그 프로토타입을 조정하게 됩니다. 그죠? 조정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객 요구 조건을 다 받아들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현을 하게 되는, 자, 이런 순서가 바로 프로토타입 모형의 순서니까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몇 번이 되겠어요? 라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소프트웨어의 그 개념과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한 개념, 그리고 생명 주기에 대한 흐름과 종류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봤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공학은 점수를 많이 획득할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또 뒷부분에 가게 되면 조금 어려운 부분이 나오긴 합니다. 그 부분을 제가 또 쉽게 외울 수 있는 연상기억법을 많이 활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강의를 열심히 빠뜨리지 않고 듣고 반드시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고득점을 맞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시간이니까 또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이 소프트웨어 공학 과목을 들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정보처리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죠. 산업기사, 본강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산업기사에는 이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과목이 안 들어갑니다. 이 과목 대신에 시스템 분석 및 설계라는 과목이 들어가는데 그 시스템 분석 및 설계라는 과목도 여러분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강의실에 제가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기사만 원서 접수하신 분, 또 기사만 치겠다 하시는 분들은 시스템 분석 및 설계라는 과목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한날 한시에 시험을 치고 있기 때문에 한날 그 오전에 기사를 치고 오후에 산업기사를 치고, 또는 뭐 때에 따라서 산업기사를 오전에 치고 기사를 오후에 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같은 날 시험 치기 때문에 나머지 네 과목은 거의 100%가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시스템 분석 및 설계 일부러 기사 강의실에 넣어드렸으니까 그 강의를 좀 듣고요. 또 시스템 분석 및 설계 강의 총 10강 중에서 앞부분에 8강은 시스템 분석 및 설계에 대한 부분이지만 뒤에 8강, 9강은 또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부분이 또 중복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스템 분석 및 설계 과목을 한 8강까지만 쭉 가볍게 들어주시고 시험 치는 날 산업기사도 원서 접수 같이 하셔서 같이 시험을 친다면 오전에 기사 치고 오후에 산업기사 쳐서 두 개 다 합격하면 여러분들 나중에 실기 공부하실 때도 훨씬 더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고 자격증을 기사만 있으면 산업기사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기사도 있고 산업기사도 있는 사람은 아주 부지런한 사람이라는 그 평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사도 따고 산업기사도 따고 두 개 다 딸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1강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소프트웨어 프로젝트 관리라는 소프트웨어 공학 2강의 본 강의를 듣고 또 문제를 풀러 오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